쿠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. 오늘 이 스테이블 코인이 수급 자체가 말라가며 가격 조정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어제 홀더님들이 아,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. 윗꼬리가 긴 음봉과 거래량이 실린 부분에 있어 아, 우리가 여기서 끌고 나가도 되는 건지, 끌고 나간다고 하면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 오늘만 보시더라도 어제 탈출을 못했다, 아니면 수익 실현을 못했다면 이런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하지만 저는 이런 조정 자체가 다시 한번 더 저희에게 다가올 큰 기회라고 바라보고 있는 만큼 우리가 이 쿠콘 어떻게 전략을 짜면 좋을지 제가 이 타점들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필독하셔서 저와 함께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쿠콘 같은 경우 저번 주에 큰 수익을 안겨다준 종목 중 하나인데요. 제가 촬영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구월 이십오일 촬영한 날짜 확인할 수가 있고, 제가 코인 대량 호재가 떴다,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수급 자체가 강하게 나올 수 있는데 십일월 일정까지 앞두고 세력들의 추가 펌핑 한번 기대해보자. 오늘 종가 마감이 긍정적으로 되게 되면 한 번 더 추가 파동이 나올 수 있기에 우리가 이 흐름에 맞춰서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죠. 그 결과 저희가 바라보고 있던 신고가까지는 아쉽게 못 갔어요. 너무 아쉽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도 단기 목표 가격 사만 육천오백 원을 달성한 만큼 현재 이 부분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근데 어제 이 음봉 자체가 썩 좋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어떤 부분에서 좋지 않았냐면 거래량 실린 이 음봉과 그리고 지금 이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 측에서 강한 매도세로 가격 자체를 밀어버렸다, 차익 매물을 던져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지금 가격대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중요 반등 타점에 서서히 도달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꼭 필독하셔서 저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. 지금 가격대가 왜 중요한 반등 타점이냐면 제가 선을 한 가지 그어보겠습니다. 우리가 선을 한 가지 그어서 보면 이 빨간색 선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구간 저항 나오면서 가격 자체 밀렸던 구간이고, 여기서도 물량 소화하면서 돌파가 나온 후 꼬리 자체로 지탱을 해줬던 구간입니다. 그만큼 강한 저항이자 지지였기 때문에 최근에도 이런 저항이 나왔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, 이번에는 이 구간이 지지 역할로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줄 수 있는지 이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.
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 십일월까지 일정이 있는 만큼 우리는 이 쿠콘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. 그래서 내일 캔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번 주에 정말 아 겹치는 게 많습니다. 연휴를 앞두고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주봉과 월봉도 함께 체크해 드리려고 하는데, 주봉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 흔들릴 거 전혀 없어요. 저는 지금도 시세 초입 단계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차트를 한번 크게 보여드리자면 이 구간 보이시죠? 중요 저항대에서 지속적으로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고, 사만 칠천 원 가격대에 돌파하고 안착하게 되면 저희는 그 다음 목표가 팔만 원 부근까지 한 번 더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세력들이 어떻게 합니까? 상승 주고 매도세 던지고, 상승 주고 매도세 던지고, 이런 파동 자체를 그린다라는 건데, 우리는 이 파동 안에서 매집하고 매도 타점 잡고 매집하고 매도 타점을 잡으며 함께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이 구간에서도 이렇게 가격 눌림 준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현재 가격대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 눌림목을 잡을지, 아니면 여러분들 이 평단가 어떻게 하면 낮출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가격대 우리가 체크해 본다면 삼만 팔천오백 원 부근까지 흐름을 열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단기 반등을 먹을 수 있고, 만약에 삼만 팔천오백 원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은 삼만 오천팔백 원 부근까지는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두 구간의 가격 라인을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월봉 움직임도 나쁘지 않습니다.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과거의 움직임을 봤을 때 이 구간의 매물 자체를 소화하면서 이런 윗꼬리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만큼 물량 자체를 잡아먹으면서 우리가 추가 펌핑 보여주겠다. 스테이블 코인 십일월 달도 일정이 있는 만큼 이 일정에 맞춰서 한 번 더 상승 빔이 나와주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흔들릴 거 전혀 없이 제가 이런 타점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구독자 여러분들께 따로 브리핑을 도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브리핑을 통해 우리가 이런 윗꼬리 구간에서 탈출을 못하거나 아니면 수익 실현 못하면 아쉽잖아요. 그러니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쿠콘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들을 함께 받아서 저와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쿠콘 이 구간에서도 타점 안내 도와드렸고 이 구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알려드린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그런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주봉과 월봉 차트 함께 봤죠. 현재 가격대 추가 펌핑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긴 연휴를 앞두고 세력과 기관들의 차익 매물이 어느 정도 던져지고 있는 구간이기에 걱정할 거 없이 저와 함께 눌림 타점을 통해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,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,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. 블루엠텍의 주가를 보시면 오늘 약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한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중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매수하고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줄 때, 그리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단기 목표가 육천오백 원 구간까지 어떻게 돌파하는지 흐름을 체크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? 보시면 팔월 구일에도 국내 유일 비만약 유통을 독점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과 꾸준한 매집이 필요하다. 그래서 저와 함께 앞으로 따라가고 이 시세 폭발에 있어서 수익을 챙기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옆에서 늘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구월 십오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.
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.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윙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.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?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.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구월 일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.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팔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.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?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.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일 차 매도, 그리고 흐름을 보고 이 차 매도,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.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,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